찍어 보러 가는데 지금 몽구는 안 되겠다, 그쵸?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영이게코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어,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흔히 어려워하는 어, tame, tame은 즉 길들이기, 어, 길들이기를 또 되게 많이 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 매니저가 어, tame 전문이에요. 테구가 엄청 순한 강아지처럼 지금 변해 있는데 어, 테구뿐만이 아니고 현재 토케이라든지 어, 사바나 같은 친구들, tame이 필요한 친구들한테는 이제 이렇게 계속 만져주시면서 tame을 해주고 있습니다. Tame이 좀 생각해 보시면 되게 어려운 것 같지만 반대로 생각해 보시면 되게 또 쉬운 면도 있기 때문에 어, 우리 매니저가 어떤 식으로 tame을 해서 이 사납고 무서운 테구를 순한 강아지로 만들었는지 한번 영상을 찍어 보러 가는데 지금 몽구는 안 되겠다, 그쵸?
몽구는 밥 먹이고.
어, tame이 조금 연하다 아직. 자, 주영씨, 우리 잉이를 순한 강아지로 만들기 전까지 어떤 노력을 했는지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tame을 어떻게 하는 건지 한번 설명 한번 해주세요. 지금 꺼내고 있습니다. 야, 이 봐, 이, 아니, 이, 이런 테구를, 이 사이즈 봐봐요. 이 사이즈가 성인 팔뚝만한데, 이 꼬리, 꼬리 제가 한번 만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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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만져봐도 되죠?
네.
예. 와, 이쁘다. 예. 꼬리 두께가, 어, 성인, 여기 팔목만 합니다. 어, 성인 팔목만 하고, 자, 지금 우리 잉이를 어떻게 순한 강아지로 만들었는지, 순서가, 순서를 좀 정, 마, 말씀해 주세요.
어, 우선 이제 처음에 잉이 이제 테임하려고 딱 열려고 하기만 하면은 엄청 물려고 막 달려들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분양 못 나갔어요.
네, 그래서 이제 분양도 못 나가고 손님들이 조금 이제 꺼려 하셨는데, 저는 이제 애들 밥을 주면서 이제 배가 부르면은 살짝 얌전해져요.
네, 맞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밥 주고 나서 이제 밥 다 먹었을 때 이제 살짝 열어서 아이들 이제 꺼낼 때는 배 쪽으로 이제 손을 넣어서 이렇게 조심스럽게 아기 다루듯이 꺼내셔가지고 이렇게 품에다가 이렇게 딱 안으면은 아이들이 이제 안심을 하거든요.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아이가 조금씩 이제 계속 만져주셔야 돼요. 지금
이, 이 보세요. 테구를 만지시는데 얼굴을 갖다 놓습니다. 이 손을 얼굴, 얼굴에, 얼굴에 이렇게 만지고 있어요.
네, 이렇게.
테구를. 이 봐봐요.
그러니까 이게 테구라는 것들이 워낙 머리가 영리하고 똑똑하기 때문에 어, 손 이제 테구를 키우시는 분들 중에 제일 많이 실수하는 거, 사육장 앞에서 어, 이렇게 하시는, 이렇게 하시는 모습.
손을 왔다 갔다 하는 거. 네, 그러면 이제
이거, 이걸 왜 하면 안 되죠, 주영씨?
그렇게 하게 될 시 아이들이 이제 먹이를 오인해가지고 tame도 이제 조금 힘들어질 뿐더러 아이들이 먹이로 이제 오인을 하고 열면 바로 물 수가 있어요.
그렇죠. 예. 손만 보면은 이게 손가락이 먹인 줄 알고 자꾸 갑작스럽게 이게 이제 돌발 행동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절대로 매장에 이제 놀러 오셔가지고 많은 분들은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데, 저희는 이제 샵이라서 어쩔 수 없이 그걸 이제 눈 감아 드리고 하는데, 태구 앞에서 이렇게 손가락을 흔들어 가지고 어, 먹이를 오인을 하는 그런 거는 좀 삼가하시는 게 아마 좋으실 거예요. 테구라는 애들 자체가 학습이 되는 친구들이라서 어, 밥을 주실 때, 어, 저렇게 사육장 안에서, 어, 이 사육장 안에서 밥을 주, 주게 되면 얘들이 얼마나 똑똑한 애들이냐면 여기 딱 문 열 때 그 드르륵 소리만 듣고 애들이 입질을 합니다. 밥을 주는 줄 알고. 하지만 이렇게 배 밑에다가 손을 넣어가지고 꺼내가지고 이렇게 바닥에 내려놓고 여기서 만약 밥을 주게 된다. 어, 그래 되면은 이제 이 태구, 이 친구는 어, 나를 만졌을 때는 보상이 나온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사람 손을 전혀 무서워하고 그러진 않습니다. 그게 테임의 기초적인 모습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우리 지금 몽구도 지금 우리 매니저가 tame을 하고 있는데 한번 보시겠어요? 잘, 잘, 잘 보세요. 자, 문을 열어볼게요. 어떤 식으로 반응을 하는지. 자, 이 보이시죠? 예. 이게 지금 학습이 덜 돼서 그런 거고, 테구라든지 사바나, 모니터 등등 이제 모니터라든지 이런 애들은 학습이 되는 친구들이라서 절대로 사육장에다가, 아, 한번, 한번 보여주세요. 어떤 식으로 반응을 하는지. 아, 그, 그, 하, 하지 마시고. 자, 이런 식으로 일단 제압을 해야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교감을 해서 이렇게 만져주시면서 흥분을 가라앉히셔야 돼요. 손은 너를 공격하는 게 아니다. 손은 너한테 공격하는 그 물건이 아니라는 거를 이렇게 보여주시면서 이런 식으로 tame을 하시면 되는데, 이제 테구라든지 토케이라든지 모니터류 자체가 tame 자체가 좀 힘들어요. 힘든데 한번 tame되고 나면 이제 반려동물처럼 정말 집에서 풀어놓고 키울 수 있을 정도로, 어, 토케이는 또 이런 썰이 있어요.
네.
이런 가설이 있는 게 주인만 알아본다 해가지고 진짜 주인만 알아보고 옆에 지인이 이렇게 만지려고 하면 바로 무는 모습도 많이 올라와 있어요, 영상이. 그러니까 파충류라 해서 생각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고, 뭐 이런 식으로 교감을 서로 주고받다 보면은 얘들도 주인을 알아본답니다. 이렇게 똑똑하고 영리한 애들은 진짜로.
태구 저 보세요. 우리 잉이 보세요. 잉이가 저는 놔두면 그냥 저러고 있습니다. 그냥. 예, 그냥 저렇게 쉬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 있고, 아까 전에 그렇게 난폭했던 우리 몽구도 이 보시면 이런 식으로 쓰담쓰담 쓰담쓰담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집에서도 그냥 풀어놓고 같이 잠도 자고 뭐 그런 식으로 반려동물처럼 살 수 있는 친구들이라서, 솔직히 이제 테구들의 매력이 이제 그런 매력이잖아요, 주영씨. 예, 교감되는 그런, 어, 강아지처럼.
네, 강아지처럼.
왜냐면은 이제 이런 블루통도 마찬가지로 같이 살 수는 있지만, 그래 똑똑한 거는 솔직히 어, 미안해, 똑똑한 귀 닫고 너 멍청하다는 건 절대 아니야. 그건 아닌데 우리 테구들이 워낙 영리하고 똑똑하기 때문에 지금 해외에서는 현재 진짜 많은 테구로 인해서 테스트를 많이 하고 있어요. 얼마나 영리하고 얼마나 똑똑한지 그런 걸 알아보려고 한쪽에다가, 한쪽에다 버튼에다가 이제 이걸 눌리게 되면 간식이 나오고, 한쪽 버튼에다가 이걸 눌리면 간식 안 나오게 그런 테스트도 해봤는데 간식 나오는 버튼만 계속 눌려가지고 밥을 말아먹는 영상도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테구 모니터들은 워낙 똑똑한 친구들이라서 한 번쯤은, 어, 파충류를 키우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한 번쯤은 또 테구들의 매력을 한번 빠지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 게코들도 당연히 키우기가 워낙 사이즈가 작고 별로 안 크는 종이라서 많이 키우시는 것 같은데, 어, 테구도 솔직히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얘도 또 잡식성에다가, 예, 어, 뭐, 활동도 되게 좋잖아요.
맞아요. 먹기도 잘 먹고 활동성도 좋고. 네.
그렇죠. 뭐 사육장이 좀 커야 한다는 그런 단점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뭐 반려동물처럼 키우실 것 같으면 집에 풀어놓고 키우시는 분들 워낙 많으시니까 화장실에 가서 대소변도 가르고. <clears throat> 여튼 tame 영상에 대한 정보는 여기서, 어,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흥분한 테구를 이제 오히려 더 쫄면 안 되죠.
네, 쫄면 안 돼요.
흥분한, 아, 쫄면 안 되죠.
빈틈 보이면은 바로 그 틈을 보고 아이들이 이제 공격할 수가 있어서 빈틈을 보이시는, 보이시는 일은 없도록 웬만하면.
내가 너보다 위에다.
네.
약간 이런 걸 가르쳐야 된다. 그쵸? 자, 첫 번째, 내가 너보다 위에다. 두 번째, 어, 흥분된 테구를 이제 거기서 쫄지 말고 이제 밥을 먹여서 얌전하게 만, 만든 다음에 계속 손이 너한테 해, 해치는 그런 물건이 아니다 라는 거를 계속 쓰담쓰담 쓰담쓰담 이렇게 만져주시다 보면은, 어, 손은 나를 공격하는 게 아니구나, 에라 모르겠다, 만지려면 만져봐라 라는 식으로 이제 하기 때문에, 어, tame은 그 두 가지만 뭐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tame이 또 하다가 갑자기 풀릴 수도 있죠.
그쵸. 풀릴 수도 있죠. 오래 이제 계속 tame을 하시다가 중간중간 이제 며칠 쉬고 그러시면은 살짝 이제 풀릴 수도 있습니다.
음, 네. 얘들도 일단은 뭐 동물이다 보니까. 오케이. 자, tame을 하실 때는 꾸준한 tame이 필요하다.
네.
어, 며칠 동안, 어, 일주일 해놓고, 어, 안 문다. 어, tame 됐다. 하는데 도로 이제 바로 변하는 게, 어, 바로 변하는 게 테구와 모니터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 매니저처럼 막 하루에 두세 시간씩 이렇게 계속 만져주시면은 이제 이렇게 순한 강아지가 되어서 어, 여러분들의 반려동물로 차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돌아옵니다. 네.
네, 이렇게 네, 입도 만져주고, 와, 이봐라. 이게 말이 됩니까? 서-, 네? 구독자 여러분들 이게 말이 됩니까? <laughs> 자, 여, 여튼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 짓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테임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안녕.
몽구 안녕.
몽구, 몽구, 몽구 안녕, 몽구 안녕.
몽구 안녕.
아, 제일 싫단다. <laughs>